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문화심리 사회 연애현상을 알려드리는 상담심리학 박사 권영찬 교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오늘 이월 팔일과 구일 서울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에서 쇼케이스를 진행하는 가수 황영웅 소식입니다. 어제 걱정 많이 하셨죠? 제가 방송을 전해드렸지만서도 이미 제 방송에서 소속사 대처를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소속사에서 언론사의 보도자료를 배포함으로써 이번 뉴스는 잘못된 소식이라는 걸 전했습니다. 그 소식 전하겠습니다. 파라다이스 회원님들께 드리는 말씀, 법률사무소 도약. 안녕하세요, 파라다이스 회원 여러분. 저는 황영웅 가수님의 법률 고문을 하고 있는 법률사무소 도약의 하선호 변호사입니다. 이미 소식을 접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금일 가수님이 공연권 분쟁에 휘말렸다는 기사가 여기저기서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하나하나 반박하자면 끝도 없기 때문에 간단 명료하게 팩트만 말씀드리자면 위와 같은 기사의 내용들은 전혀 사실이 아니고 이번 쇼케이스 진행에는 어떠한 문제도 없을 것입니다. 저희는 이번 사안에 대해 공식적인 절차에 따라 대응할 예정이니 회원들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쇼케이스의 성공적인 개최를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연휴가 시작되는데 명절 잘 보내시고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잘했습니다. 이러한 내용이 기사화됐는데요. 또 어제 쇼 앵커분의 내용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쇼 앵커 사실 확인되지 않은 기사에 대해 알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황영웅 가수 소속사 주식회사 골든보이스에서 이번 이천이십오 황영웅 앨범 발매 쇼케이스 파노라마 쇼킹을 담당하고 있는 쇼 앵커입니다. 이번 쇼케이스 관련하여 잘못된 내용의 기사가 약 사십 분 전에 올라와서 당황하시는 회원님들이 계실 것 같아 글 남겨드립니다. 해당 기사에 나온 내용은 사실과 다르며 본 공연은 당연히 문제없이 진행될 예정이오니 잘못된 기사에 놀라시는 회원님들이 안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시 쇼케이스 소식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기반으로 보도자료가 배포가 됐습니다. 휴일임에도 불구하고 많은 언론사의 기사가 나갔습니다. 소속사의 발빠른 대처 마음에 듭니다. 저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계속해서 황영웅님의 팬미팅 장면 한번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정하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거를 정했을 때 댄스웅을 정하면은 황영웅 씨가 춤을 추고요. 큐티웅을 정하면은 애교를 부릴 거고. 근데 아시는지 모르는지 어제는 댄스웅이 당첨이 됐어요. 그죠? 댄스웅을 하셨고. 그래서 아, 재밌었습니다. 야, 이거를 근데 여러분들에게 일단 맡긴 거고, 황영웅 씨는 어떤 게 좀 더 편합니까?
아니, 둘 다 되게 불편하고요. 아니, 둘 다 못하는 거를 잘 아시잖아요.
봐봐. 이럴 때는 모른대요. 이럴 때는 모른대요. 불편한 걸 모르신다잖아요.
어, 참,
자, 그거는 어쨌든 파라님들이 알아서 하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셔야 돼요. 이게 진짜 흔치 않는 기회잖아요. 황영웅 씨가 진짜 큰 용기 아니면 귀여운 거랑 춤 안 추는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시간은 댄스룸과 큐티룸 어떤 걸 고르시든 지금 이 시간만이에요. 이 시간만 마음껏 찍을 수 있는 포토타임 시간이에요. 요 시간만, 요 시간만 휴대폰을 꺼내서 사진 찍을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핸드폰을 꺼내서 좋습니다. 하지만 요거 끝나면 바로 또 꺼주셔야 돼요. 모든 사람들이 또 형평상 다 공평하게 해야 되는 거니까. 요것만 딱 찍고 끄는 거예요. 근데 요게 굉장히 임팩트가 크게 저희가 꼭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야, 근데 궁금합니다. 과연 오늘 댄스룸과 큐티용 어떤 걸 선택하실지 파라님들이 직접 정하는 겁니다. 자, 먼저 제가 댄스룸 하면은 소리 외쳐주시고 큐티용 소리 외쳐주세요. 그래서 큰 걸로 제가 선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황영웅 씨 뭐 하실 말 있습니까? 아니요, 지금 차단해야 돼요. 죄송합니다. 황영웅 씨 얘기하지 마세요. 자, 그렇다면 어떤 거 하시겠습니까? 댄스, 큐티용. 어, 큐티용이 좀 더 큰 것 같은데? 다시 한번 들어볼게요. 댄스, 큐티용. 큐티용이 크다. 큐티용이 크다. 큐티용이 크다. 이를 다 일어서시죠.
야,
네, 큐티용이 좀 더 큽니다. 오늘은 댄스용보다 큐티용이 좀 더 크네요.
그, 뭐, 근데 큐티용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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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뭐 하냐면, 자, 진짜 세상에서, 세상, 그, 이제 최면을 걸어야 돼. 이게 진짜 힘든 거 압니다. 사실 저도 막 귀여운 척 하라고 하면 얘기 못하죠. 근데 일단 이거는 본인의 최면을 걸어야 됩니다. <laughs> 무슨 소리 뭐예요? 최면을 거세요. 세상에서 나보다 귀여운 사람은 없어. 정말 내가 지나가면 사람들이 어 귀여워, 어, 왜 이렇게 귀여워요 할 정도로 그냥 지나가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세상에서 내가 가장 귀엽다. 빨리 최면을 거세요. 누가 날 봐도 귀엽다고, 나는 태어나서부터 귀엽다는 얘기 말고는 들어본 적이 없는 사람.
와, 지금 상,
최면을 계속 거세요.
와, 지금 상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속이 안 좋아요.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어찌됐든 진짜 제일 중요한 거니까.
지금,
자, 그러면 아 이거는 정말 파라님들에게 드리는 예, 팬 서비스니까 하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트. 하트. 정말 귀여운 하트. 자, 첫 번째. 아, 총 세 개의 포즈 할게요. 괜찮습니까? 세 개입니다. 자, 자, 이거는 소리도 같이 내야 돼요. 자, 하나, 둘, 셋 하면 앙 하는 거예요. 아, 원래 이응이 들어가야 그게 귀여운 거예요. 이응 안 들어가면 안 돼요. 아 하면 안 돼요. 앙 이렇게 해줘야지 귀여운 거죠. 그랬어요 이런 것처럼 이응이 들어가야 귀여운 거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오신 분들에게 함께해서 감사해 용, 앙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괜찮습니까?
저도 못하는 사람인데 하는 겁니다. 함께해서 감사합니다.
아,
앙! 해주세요. 자, 하나, 둘, 셋 한번 하겠습니다.
이게 꼭 그렇게 소리를 내야 되는 거예요?
내야 됩니다. 내야 돼요. 내야 돼. 이 그 소리를 내야 조금 괜찮아집니다. 그냥 하면은 어색해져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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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자, 앙! 이렇게 마이크 내리시면 됩니다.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저도 눈 가릴게요. 네. 어, 누가 보면 지금 올림픽 백 미터 선수 춤추는 듯이 몸을 풀고 계십니다. 자, 가겠습니다.
자, 예.
하나, 둘, 셋.
앙!
아니, 아니, 아, 사진 찍어야 좀 잘 보여주셔야죠. 삼 층도 보여주셔야 되니까. 자, 다시. 한 번 더. 한 번 더. 손, 손, 손부터 풀어요. 자, 손 한번 푸세요. 손 한번 푸시고. 손 푸시고. 하트예요. 결국은 이 볼 하트인데, 볼 하트를 이렇게 그리면서, 앙! 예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앙!
아, 좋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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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아, 너무 예쁜 사진. 네. 저쪽도 가보세요. 예. 네.
저, 저 방금 목
네. 너무 설레가지고 본인이 몸을 떠신 겁니다. 네. 너무 좋으셔서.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예. 그리고 다음은 어떤 거 할까요?
네.
다음에 또 원하는 포즈 있으세요? 저도 참고를 살짝 할게요. 아니면은 뭐 요런 거 시킬까요? 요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렇게. 어때요? 괜찮?